안녕하세요. 파워볼 픽스터 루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P소프트에서 제휴받은 파워볼 분석기 무료 공유 이벤트 진행하고 있어서 같이 방송으로 함께 하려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분석기는 화면 중앙에 보이시는 AP소프트 프로그램인데요. 인터넷만 가능하시면 모바일 PC 관계없이 apsoft.kr 요거 웹사이트 접속하시면 현재 분석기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고객센터 카톡 나와 있고요. 일반 분석기와 프리미엄 분석기가 현재 카테고리에 있습니다. 분석기는 지금 현재 구동 중이고요. 188회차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지금 우측 하단에 보시면 예측 결과값이 파워볼은 짝, 일반 볼도 짝으로 현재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메인 값은 숫자가 더 높은 파워볼을 현재는 진행을 하고요. 일반 볼 짝은 서브로 현재 기록을 해 두었습니다. 분석기 보시면서 이용하실 때는 메인 값을 위주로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서브로 가실 거면 소액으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우선 188회차 추첨 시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결과 확인하시고 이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파워볼 숫자 0이 나왔고요. 짝 적중을 했고, 서브로 진행했던 1번 볼 숫자 합도 86이 나오면서 짝이 적중을 했네요. 네, 분석기 지금 현재 이제 AP소프트에서 웹사이트만 접속하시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혹시 이제 분석기 이용하시다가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생기시면 저희 문의카톡 RV36으로 친구 추가 후에 쪽지 주시면 궁금하신 거나 애로사항 전부 다 접수하고 있습니다. 분석기 접속하셔서 혹시라도 궁금한 게 생기시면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현재 저희는 일반 분석기가 아니라 프리미엄 분석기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분석기보다는 프리미엄 분석기가 적중률이 훨씬 더 높고요. 현재 이제 저희 쪽에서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한테는 이제 가족방도 초대해 드려서 제가 이제 생방송 중에 파워볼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고, 또 가족방에서는 여러가지 이제 픽스터 분들의 미니게임 픽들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픽들도 받아보시면서 이번에 이제 파워볼이나 기타 이제 미니게임으로 수익 보시는데 도움 받으실 겸 저희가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연락 많이 주시고요. 또 이번에 제휴 받으면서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이벤트는 현금 지급 이벤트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드리려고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최대한 많이 받아가실 수 있게 준비를 해 두었고요. 이번에 이제 분석기 받아보시면서 현금도 받아보시고 이벤트도 참여하시면서 같이 파워볼로 수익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분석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4시간 구동되는 프로그램이라서 그냥 분석기 틀어놓고 같이 구경하시면서 또 가족방 함께 하시고 또 테스트도 진행하시면서 저희가 무료로 진행할 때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apsoft.kr 접속하시면 되시고요. 혹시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석기 설명은 이걸로 마치고요. 계속해서 방송 이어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